대한독립 만세!
광복절 라이딩 출발.
오늘은 광복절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라이딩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의미 있게 팔십일 점 오 킬로미터 라이딩을 할 거고요. 보이시기에는 이렇게 평온해 보여도 엄청 덥고 바람도 얼마나 불었는지. 아, 바람 부는 것 치곤 저 오리 프로펠러가 마음에 들지 않군요. 원래 더 삥삥삥삥 돌아야 되는데. 여러분들 혹시 들리시나요? 이 바람 소리? 진짜 바람 많이 불었습니다. 하... 뭐해? 안 바꿔줘? 빨리 로테 해줘. 힘들어. 그래. 역시 맨 앞에서 맞는 바람은 하, 페달링도 안 되게 하고 하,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. 이번에도 잘 들어보세요. 이 바람 소리. 바람, 온도, 습도 다 최악이었습니다. 근데 옆에 푸른 초원과 하늘색 죽이지 않습니까? 이 맛에 자전거 타는 거가 잠깐 잠깐 로테 해줘. 어, 로테는 잘 해줘야죠. 이 그림 같은 풍경 좀 보세요, 여러분. 이제 여기 코너를 돌면 우리가 쉬는 장소 휴게소 대박이네에 도착합니다. 왜 대박이네냐고요? 짜잔! 우리 대박이가 있기 때문입니다.
쉬고 있어?
지금 더워서 기분이 안 좋아. 대박아, 형한 다시 갔다 올게. 이따 다시 보자.
이렇게 끝이 보이지 않는 길처럼 독립가 분들도 끝이 보이지 않는 독립운동을 어떻게 끝까지 하실 수 있었을까? 점점 멀어져가는 그대여, 먼저 가시오. 아, 이제 드디어 반환점 도착. 좀 쉬고 다시 힘차게 고고! 사실 여기서부터는 너무 지쳐서 시작부터 계속 멀어집니다. 봐보십시오. 점점 멀어져 갑니다. 거리가 벌어지죠. 진짜 너무 힘들어서 따라갈 수 없었습니다. 그러더니 뒤로 조금 기다려주시더라고요. 뒤에 잘 따라온지 빼꼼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. 그러고는 슝 가버리셨습니다. 이제 보이지도 않아요. 그래도 마시면서 해야죠. 다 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? 선발대가 기다려주는데 항상 도착하자마자 출발하는 거. 그래서 후발대는 쉼없이 계속 힘들어요. 이제 여기 빨간 다리를 지나면 우리 아까 봤던 대박이네. 다시 도착. 하지만 바로 출발. 제 기준 오늘 타는 코스 중에 제일 힘든 오르막일 겁니다. 이거는 올라갈 때까지 한번 지켜봐 봅시다. 진짜 힘들어요. 최악이에요. 내려서 끌고 싶어요. 하지만 그럴 수 없습니다. 와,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죠. 하늘 한번 봐보세요. 미쳤어.
한여름의 무더위 때문에 힘들었지만 광복절의 의미를 생각하니 참을 수 있었다.
와, 진짜 너무 힘들다.